오늘은 밸리랩 전기 수술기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중고지만 명품이죠. 이 밸리랩 같은 이런 명품 회사들 기계를 이제 제가 이제 열어보면은 좋아요. 기판이라든 이런 것들이 집약도가 틀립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bipolar 출력도 충분하시게 쓰실 수 있는데 가르쳐 드릴게요. 일단 미제니까 당연히 트랜스포머 쓰셔야 된다. 이것까지 같이 드립니다. 뭐 그래서 붙여서 쓰시면은 만족하실 만한 출력입니다. 일단 이거는 이제 모노 3구 handpiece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풋스위치 따로 당기지 않으셔도 cut과 coag가 충분하실 거예요. 뭐 진짜 그 coag와 그 커트의 전기적 특성은 잘 아실 거고요. 커트는 뭐 5 이상 놓고 쓰실 일이 없으실 거예요. 그러시고 coag는 시간을 놓고 지져 주셔야 돼요. 그 어느 분이 뭐 얘기를 하셨는데 전기 수술 하다가 알코올 같은 거라는 거 묻혀갖고 뻥하고 튀었다는 얘기인데 그건 상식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 모든 전기수술기는 스파크가 일어날 수 있어요. 커트 모드가, 특히 커트 모드가 그래요. 파워가 크기 때문에 당연하죠. 그래서 산소 호흡기에 산소가 뭐 leaky 돼 갖고 산소가 새면은 뻥하고 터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러시고 수술하시다가 이게 탄화가 일어나요. 너무 그 세 조직이 탄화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런 것들 스텐 수술로 털고 다시 한번 접지를 해주셔야 돼요. 붙여서 왜 안 된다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탄화되는 것들은 너무 출력이 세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블레이드는 수시로 바꿔주면서 수술에 한 서너 개씩 쓰셔야 될 거예요. 이런 거 제가 지금 1,000원에 공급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수술할 때는 몇 개 정도 딱 놓고 갈아서 쓰시고 수술하다 닦아서 다시 하시면 되고요. 상부 handpiece는 만족하실 만한 출력입니다. 근데 이제 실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원래 이제 커트나 coag는 이제 이걸로 하시면 끝나는 거고요. 요 가운데 이제 이 들어있는 블런트 모드는 뭐 복강경을 장비 쓸 때 하는 건데 이거는 뭐 특별하게 쓰실 일은 없고요. bipolar가 아주 예술입니다. bipolar가 제가 특수하게 작업을 해서 진짜 이 bipolar 옆에 두 개입니다. 그래서 출력 원 없이 때려 쓰실 수가 있게 해드렸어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bipolar는 요건 이제 코드만의 이 티타늄 bipolar forceps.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에어를 넣을 수 있어서 진공이라든가 이런 걸 특히 방광수술할 때 필요한 bipolar forcep입니다. 이 bipolar forcep은 정말 종류가 많아요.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바이오넷도 뭐 여러 가지 쓰시는데 이 팁 길이에 따라서 다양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파는 것들은 다 오토클레이브 되는 재사용 멸균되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일 많이 쓰죠. 수컷 중성화 정도면 이 정도는 충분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이제 coagulation mode로 기본적으로 bipolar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놓고 지지시면은 아주 만족하시면 출력 다 full로 지질 이유가 없어요. 120W 이상 나옵니다. sealer도 한번 해볼까요? 그리고 bipolar는 이거 뭐 리가슈어나 이런 거 개조해갖고 쓰시는 분도 있는데, 잭만 이렇게 bipolar mode로 이렇게 두 개 꽂는 것도 이게 요즘 국제규격인데, 요즘 하모닉이나 자일러스나 이런 것들은 자기네들만의 이런 그 젠더들이 있어요. 그래서 자기네들 것만 쓰라는 얘기인데 뭐 개조는 가능합니다. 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. 이것도 sealer입니다. 이것도 reusable sealer고요. 여기 오게 되면 이제 stopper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자궁 이게 조직이 물려서 잘리지 않게 이렇게 sealing하기 위한 sealing기 전용입니다. 그래서 딱 물리지 않아요. stopper가 있습니다. 이 정도가 이제 자궁경 정도 되겠죠. 놓고 때리시면은 출력 5로밖에 안 나는데도 80W 이상 나오고요. Full power 지시면 한 120W 이상 나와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지지시다가 커팅을 하고 싶다 하면 cut mode로 때리시면은 말할 수 없는 출력이 나옵니다. 그만 강력한, 이건 뭐 출력 300W full로 지시면 그러세요. 그래서 천천히 좀 출력 낮게 해서 천천히 지시세요. Bipolar mode도 기본적으로 이제 전기 수술기는 bipolar mode를 빼드릴 수는 있어요. 기술적으로 가능한데, 이제 이런 밸리랩 장비들은 이 전기적 특성들이 아주 명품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bipolar를 쓰셔도 충분한 파워를 내실 수가 있어요. 하나 쓰시면 뭐 명품 장비입니다. Bipolar 다 붙여 쓰실 수 있고, monopolar는 3구 요 reusable, 저희가 이것도 제가 뭐 팔잖아요. 요거는 이제 그 일회용인데 여러 번 쓰실 거예요. 이런 거는 5,000원에 팔고요. 제가 reusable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은 10만원 됩니다. 오토클레이브 되는 것들. Handpiece는 여러 개 필요하실 거예요. 아끼지 마세요. 이 밸리랩 또 하나 작업을 할 게 있는데 이것도 보여드리면, 밸리랩을 딱 까보세요. 까보시면은 이 트랜스포머가 들어와 있죠. 그럼 요게 이제 고주파, 아니 고주파가 아니라 고압 전류를 플라즈마 내는 장치들이에요. 이 집약도가 국산에 틀려요. 국산은 열어보시면 덩 비어있고 그냥 곳곳에 몇 개 있죠. 얘들 이거 쓰시는 이 부품들이 장난 아니게 좋아요. 서지스탯도 있습니다. 서지스탯 요즘 많이 쓰시는 거. 이것도 지금 제가 정비를 하고 있어요. 이것도 외과에서 많이 쓰세요. 이 장비도 한번 리폼되면 하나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